떨린다. 바짓가랑이 하면 그 추노 오에스티. 아하. 뭔가 다르지 않을까?
파란색이 약간 더 이제 짙은 걸 볼 수 있어요.
짙어, 짙어. 공기와 접촉 이런 거 해야 되지 않나? 어, 궁금해. 와, 어떻게 하냐. 진짜 신기하다. 전화하면 다시 오시나? 백 퍼센트 한번 나와야 돼.
내귀에 띵곡.
너무 아쉽더라고요.
아, 그러니까 너튜브에서 풀 영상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. 어? 어, 구십! 아찔하다.
아니, 헷갈려.
아, 난 이런 거, 이런 거 못해. 어, 어떻게 맞췄어? 예! 아. 친구들끼리 약간 친구 많이 부르지 않아? 술 한잔 기울이며 박건희
네.
박건희.
오늘 네.
바로야, 바로야.
바로네. 노래가 바로. 오, 뭐야, 어떻게 맞추? 프라이팬?
프라이팬?
와, 다 했네! 아니, 나 킬리만자로의 표범이 제일 신기해. 아, 다녀, 직접 보면 알 수 있구나.